여호수아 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일러 가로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거늘 어째 우리는 너에게 심히 멀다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영영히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 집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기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고 <laughs> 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종 모세에게 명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 모든 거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을 인하여 우리 생명을 잃을 것임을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조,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아, 이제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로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그 여호와의 단을 위하여 나무 패며 꽉! 꽉 도끼로 찍고 하는 거, 또 물깃는 자 삼았더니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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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양쪽으로 물치게 막 이렇게 치고 막 오는 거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십 장입니다. 챕터 십. 여호수아가 아이를 취하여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거민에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뭐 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했으니, 아, 이, 이는 그 기브온 왕도와 같은 큰 성이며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 야르뭇 왕 비람, 라기스 왕 아비야, 에글론 왕 브리게 보내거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아, 이렇게 기브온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을 또 화천할 셈이니라 하며 이름으로 아모리 다섯 왕, 곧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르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아, 어, 그렇게 다 모였어요. 어, 저걸 어떻게 당해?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오, 저걸 어떻게 당해? 올라와서 어, 이제 죽었다 이스라엘은. 기브온에 대전하고 싸우니라. 아, 기브온 이제 다 죽었다. 기브온 사람들이 막 길갈 진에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여 가로되, 어, 저, 에, 에, 당신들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서 아, 우리를 구조하소서. 산지에 거하는 아, 아모리 사람 왕들이 아 뭐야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 아, 용사로 더불어 길갈에 올라가니라. 아, 누가 이길까? 음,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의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서 아, 아이고 그럼 병사들이 피곤해가지고 전쟁을 어떻게 해? 아, 한 시간이라도 그 잔디 위에 눕혀서 좀 잤으면 좋겠는데 그들에게 갑자기 이르니 아, 한 시간, 한 시간 너무 자고 그냥 막 그대로 치네. 아, 조, 졸린 사람들, 예, 할 수 없습니다. 미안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패하게 하심으로 아, 여호수아가 예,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도륙하고 아, 벧호론에 올라가 벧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아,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을 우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저, 저 자동차 유리 다 깨지네. 아, 아, 아니, 그런 자동차가 아니라 마차, 마차 다 부서지네. 마차 바퀴 다 부서지네. 우두두두, 어, 저 짐승들 다 죽네. 우두두두, 저 콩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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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다 부서지네. 아이고야, 곡식 다 부서지네. 우두두두, 우두두, 우두, 우르르 콩 팍, 야, 우박 다, 다 타네, 그냥. 한 덩이 우박을 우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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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세가에 이렇게까지 내리시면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욱 많았더라. 아, 두두두두두 두두두 우두두 우두두 오, 집 다 부서지나. 이거 우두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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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승들 다 죽네. 들이는 짐승. 어, 우두두둑 우두두둑 어, 어, 지붕 다 부서지잖아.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붙이시던 날에, 예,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구하되 이스라엘 목전에 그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하며 태양에 머물고 달이 그치기를 백성이 그 대적의 원수를 갚도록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기록하기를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어, 어떻게 해가 가지라나? 어떻게 해가 가지라나? 여호와께서, 예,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해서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로 더불어 길갈 진으로 돌아왔더라. 아, 아이고야, 잠, 잠. 얼른 빨리 가 집에 가서 좀 주무세요. 잠도 한숨도 못 자고. 그 다섯 왕이 도망하여 막게다 굴에 숨었대. 아, 거기 여호수아에게 고해 가로되, 저 막게다 이 굴에 그 다섯 왕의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여호수아가 가로되 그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그리고 너희는 지쳐 말고 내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 그들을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붙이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도륙하여 거의 진멸시켰고, 아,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간 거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으나, 아, 혀를 돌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이구야.
때 여호수아가 가로되 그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을 이리로 끌어내라 하며 그들이 그대로 그 다섯 왕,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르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 굴에서 그에로 끌어내니라. 어, 어떻게 할까요? 봐줄까요? 죽일까요? 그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면 여호수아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군장들에게 이르되, 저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아, 가까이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아, 여호수아가 군장들에게 이르되, 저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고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더불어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의 여호수아가 그 왕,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어 달고 아, 아, 목을 매달아 이제 석양가지나무에 달린 대로 두었다가 이리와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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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보지 마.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야, 애기야, 니들은 보는 거 아니야. 해질 때 여호수아가 명하매 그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에 들어 던지고 그 굴러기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아, 이리 와 애기야. 아, 저 쳐다보지 마. 니들이 저런 거 쳐다보는 거 아니야 애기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 왕을 쳐서 성읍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 진멸, 아, 깐는 애기도야. 한 사람도 남기지 않았어요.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움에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 그 왕 이스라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애기, 뭐, 할머니, 할아버지, 여자, 남자, 뭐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싹 죽였어요. 그냥 깐내내기까지. 이건 하나님의 심판에 할 수 없어. 여호수아가 아유 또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 손에 붙이신지라. 이튿날 그 성읍을 취하고 어, 칼날로 그것 그 중에 모든 사람 쳐서 멸하였으니, 아이고야, 불태우고 찔러 죽이고 립나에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때에 게셀왕 호람 라기스를 도리고 올라오면 이거, 이거 겁도 없이 어디로 올라와 이게. 여호수아가 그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싹 죽였어요. 싹 죽였어요. 다 죽였어요. 다 죽였어요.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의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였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일반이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에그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아이구야, 그건 큰 도시인데 그 성읍을 취하고, 아, 아이구야. 그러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라 몇 년 걸린 거죠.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않았으니, 이래야 돼. 남기면 안 돼. 그러면 그것들 습관을 따라하는데, 그 성읍 그 중에 모든 사람 진멸, 에글론에 행한 것과 일반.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 이르러 싸워 그 성읍, 그 왕, 그 속한 성읍들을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어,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 아, 그러니 이제까지 어제 시집가고 장가간 사람들은 어떻게 돼? 에, 하나도 남기지 아니했으니? 그러니 어제까지 시집가고 장가가고 집 짓고 어제 땅 산 사람들, 아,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일반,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일반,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온 땅, 그 산지의 남방, 평지, 경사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자는 진멸하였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것과 같았더라. 아, 완전히 하나님의 대심판이네 이거는. 예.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바네아에서, 아, 여기 먼저 번에 올라왔던잖아. 여기가. 아, 먼저 번에 가데스바네아까지 왔다가 물러간 거죠. 새로 광야로 들어가서 사십 년 살았잖아요. 가데스바네아에서 가사까지. 아, 먼저 번에 여기까지 왔었는데, 아하, 참. 아, 먼저 번에 여기 왔던 자리에 여기 가데스바네아에서 가사까지 온 고센 땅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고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 그 땅을 단번에 취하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길갈 진으로 돌아왔더라. 십일 장입니다. 챕터 십일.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어, 마돈 왕 요밥, 시므론 왕 악삽 왕 및 북방 산지, 또 긴네롯 남편 아라바와 평지, 서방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 또 동서편, 아니 아니 가나안 사람을 다 모을 거야, 그냥? 동서편 가나안 사람. 아, 아니 세계전쟁이네 그럼.
아모리 사람, 아, 헷 사람, 아예 세계전 일 차, 세계 일 차 대전이네. 브리스 사람, 아, 산지 여부스 사람, 미스바 땅 헬몬산 아래 히위 사람, 사람을 보내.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 그럼 얼마야? 몇 명이, 몇 명이야? 몇 백만 명, 몇 천만 명이야, 이게? 아, 저거 갖고 어떻게 싸워? 민중이 많아? 해변에 수단 모래갖고 뭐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아, 이 왕들이 모여 나와서 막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론 물가에 함께 진쳤다. 아, 세계대전이네, 세계대전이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붙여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 뒷발에 힘줄을 끊고 불로 그 병거를 사르라. 아, 예, 여호수아가 아, 모든 군사 함께 메론 물가로 갔어. 걸리고요. 아이고야, 저 많은 대적하고 어떻게 싸워? 아, 저 어느 나라 사람이야 도대체가. 이쪽 아니 옷도 다 각각 입었구만. 아, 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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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도 못하겠네. 졸지에 습격할 때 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신 거로 어떻게 해서 그런가? 그들을 격파하고 아, 가온 시돈 미스르봇 마임까지 쫓고 동편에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쫓아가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아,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불로 그 병거를 살랐더라. 아, 그러면 그 말은 이젠, 아이고, 말은 잡아먹지도 못하고 그걸 어떻게 하? 아, 그냥 팔지. 그냥 다른 나라에다가 먼 나라도 돈 받고 팔면 되죠. 힘줄을 잘라서 그건 팔아먹지도 못하고 어떡하면 좋아 그거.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불로 화살을 살랐으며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 그 모든 왕을 취하여 칼날로 쳐서 진멸, 아, 여호와의 종 모세 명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아, 모세보다 못하지 못하네. 모세보다 조금 더 못하지 않네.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건축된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했으며, 아, 그건 어떻게 해, 그러면? 저렇게 남겨놨으면 이 성읍들이 모든 재물, 가축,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 아, 재물, 가축 다 탈취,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진멸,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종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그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하였고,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하였고, 예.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하나도 행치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아, 대단하네. 아이고, 요새도 이런 사람 하나 나타나야 되는데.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그 산지, 온 남방, 그 고센 온 땅, 그 평지 아라바, 이스라엘의 산지, 그 평지를 취하였으니 세일로 올라가는 그 할락산에서부터 헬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 바알라까지 그 모든 왕을 잡아 쳐 죽였으며, 아, 아예 목숨 걸고 나갔는가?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과 싸운 지는 여러 날이라. 그렇죠. 막 한 가만히 있어봐, 최소한도 한 사오십 년 안 될까? 기본 고민 히위 사람 외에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쳐서 취한 바 됐으니 그들의 마음이 강팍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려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로 저주를 받게 하신 것이라. 받게 받은 자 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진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그 산지 헤브론, 드빌, 아낙과 유다 온 산지, 이스라엘 온 산지 아낙 사람을 진멸, 또 그 성읍들을 진멸, 아낙 사람이 하나도 남음이 없고 가사, 가드, 아스돗에만 약간 남았더라. 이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말씀대로 그 온 땅을 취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별을 따라 기업으로 주었더라. 그때 전쟁이 그쳤더라.